문의 주신 구독자분이 계셔가지고 정석적으로 전선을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.
교체했던 4구 콘센트입니다. 기존에 있던 콘센트에서 인테리어를 하시다가 다시 새 거를 교체하는 영상을 찍다 보니까 기존 거를 새 거로 교체하는 영상을 보여드린 거였는데, 시청자분께서 굉장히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Y자로 연결이 돼 있는데 옆에 오른쪽에 두 가닥은 220V, 왼쪽에 두 가닥은 서재에서 필요해갖고 1구 콘센트를 따기 위해서 빼놓은 선인데요. 지적해주신 부분 중에 하나가 두 개를 Y자로 안 하고 따로 두 개를 빼서 하게 됐습니다. 말씀해주신 문제점이 뭐냐, 콘센트 같은 경우에는 최대 설명서에 보시면 최대 800W, 8kW죠. 그 정도까지만 쓰라고 돼 있는데 한 구당 2.8kW가 아니고 4개가 합쳤을 때 2kW가 넘게 되면 콘센트가 열을 받고 위험하게 된다는 설명서가 적혀 있는데, 하나를 더 따게 되면서 2.8kW를 받을 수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, 부하까지 이제 여기서 같이 받게 된다. 직렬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앞에서 따로 나눠줘야 불도 안 나고 불이 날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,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간단하게 인테리어를 하고 교체를 하는 것들을 보시기 때문에, 제일 중요한 거는 서재여서 큰 전력을 사용하는 그런 건조기라든가 뭐 에어컨, 뭐 세척기라든가 큰 전력을 소모를 하는 기계를 이제 낄 일이 없는 서재인데, 공간에서 큰 용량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전기 전문가에게 확실하게 차단기 용량과 쓰는 전기 용량들을 확실하게 계산을 해주셔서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림도 첨부해드릴 테니까 보시고 참고해주시면.